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구경이 뭐예요? 세상 사람들은 말하죠. 싸움 구경, 불구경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실제로도 뭐 그런 일이 일어나면 많이 몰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그 구경거리라고 하지만 유익하거나 재밌는 구경은 사실 아니에요. 왜 사람이 몰리냐면 우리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내면의 잔인한 본성, 이 죄성 때문에 그런 것이지 그 일들이 누군가에게 유익을 주거나 정말 재미있는 구경거리는 아니잖아요. 제가 한 그 뭐 경험담을 말씀드리면 한 이십여 년 전쯤이에요. 뭐 중요한 사건은 아니었기 때문에 정확한 연도와 날짜까지는 제가 기억은 못 하는데요. 한 이천 년대 초반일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추웠던 기억이 나서 이맘때쯤인 것 같아요. 연말연시 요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저녁 때쯤이었어요. 가만히 있는데 어디서 펑, 펑 소리가 나면서 뭐가 일이 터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게 무슨 소린가 하고 창문을 열어봤는데 한 삼십여 미터 좀 더 됐을까? 여기서 이렇게 저만큼 보이는데 일 층 상가에서 불이 난 거예요. 불이 났는데 그 불의 화력과 압력 때문에 상가 유리가 다 깨지면서 펑펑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렇게 불길은 이내 순식간에 화염을 뿜으면서 솟구치기 시작했는데요. 그 가게가 다름이 아닌 소위 우리가 신당이라고 불리는 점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점집이 어때요? 한 해 중 요맘때가 가장 성행할 때예요. 연말연시가 제일 그들로 말하면 장사가 잘 될 때죠. 사람이 몰리고. 마치 자신들이 모든 인생들에게 훈수를 두듯이 길흉화복에 대해서 말하면서 또 그렇게 조언하는 시기 아닙니까? 여름에, 올여름에 물 조심해라. 올겨울에는 특히 불을 조심해라. 어디 가지 마라. 뭐, 뭐 이런 조언을 하는데요. 그 말들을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신들에게도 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본인들에게 유익했을까라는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무속인들이 신이라고 섬기는 존재들이 어떤 존재죠?
귀신이고 우리가 성경에서 말씀하는 마귀입니다. 그런데요, 실제로 그 존재가 있고 그 존재들이 역사한다고 하지만 그 무속인들이 그 귀신들을 얼마나 잘 섬깁니까? 우리가 하나님 섬기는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잘 섬겨요. 매일 아침마다 치성을 드리고 정말 잘 섬기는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그렇게 자신들 좋다고 섬기는데, 아니 얘야 오늘은 특히 불 조심해야 된다? 이런 거 왜 그 사람들한테는 안 알려줄까요? 저는 참 궁금했어요 그때. 아니 왜 자신들이 그렇게 섬기고 치성을 드리는 그 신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훈수를 두면서 왜 자신을 따르고 그렇게 섬기는 사람들에게는 왜 그것 하나 안 알려줄까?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그들이 몰라서 무능해서 그럴까요? 아니면 나빠서 그럴까요? 아, 모른다면 정말 무능한 거죠. 아, 남에게는 맨날 훈수 두면서 돈을 받아 먹는데 아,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알려주지도 못하면 진짜 무능한 거고요. 알았는데 안 알려줬다. 그럼 어떤 거예요? 정말 나쁜 거예요. 이용해 먹을 거 다 이용해 먹고 그러면서 안 알려준다는 건 정말 나쁜 거예요. 그러면 결론은 뭘까요? 둘 다입니다. 무능하고 악한 게 마귀입니다. 귀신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제법 강신무들, 즉, 그, 즉 신의, 그 귀신의 역사 때문에 점을 치는 사람들이 과거에 대해서는 기가 막히게 잘 맞춥니다. 그러니까 속아 넘어가고, 아, 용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런데 과거는 어떻게 맞춰요? 이미 일어난 일이고 앞으로 시간이 흘러도 변하는 일이에요? 안 변하는 일이에요? 안 변하니까 아는 거예요. 이미 있었던 일이니까 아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미래에 대해서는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자신들의 앞날도 모르는데 뭘 알아요? 그럼 왜 미래는 모를까요? 미래는 운명처럼 정해진 게 아니에요. 누구는 몇 살에 어떤 병이 걸리고 무슨 사업을 하고 어떻게 죽는다 정해진 게 아니에요. 뭐예요? 우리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 게 미래예요. 어떤 인생이라도 하나님의 은혜의 손에 붙들리면 역전되고 변화되는 게 미래이기 때문에 미래는 정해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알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능한 거고요. 혹 안다고 해도 어때요? 절대로 이롭게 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끝내 인생들을 멸망으로 몰고 가기 때문에 악한 본성이에요. 그래서 그들을 따르고 그들 앞에 찾을 일이, 그들을 찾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런데 불행하게도 한국 리서치의 조사에 의하면 최근 오 년간 신점을 보거나 사주, 관상이라도 본 사람들 한번 조사해 보니까 사십일 퍼센트나 된대요. 최근 오 년 안에 한 번이라도 점을 다 봤다는 거예요. 야, 그러면 기독교인은 어떨까요? 우리나라 기독교 인구가 대략 몇 퍼센트예요? 한 이십 퍼센트 안팎 될 거예요. 정확한 통계는 낼 수 없지만 그 정도인데, 무속인을 찾아서 점을 본 사람도 최근 오 년 이내에 그대로 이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개탄할 노릇이죠. 오늘 말씀, 오늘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말씀에도 주술이 나옵니다. 지난 시간에 계속 살펴봤듯이 페르시아 이인자가 된 하만이라는 사람이 누구와 원수관계예요? 사울 왕의 후손인 이 모르드개와 몇 년 원수관계라고 말씀드렸죠? 몇 년짜리 계획이에요? 천년짜리 계획이었다고, 하나님의 천년짜리 계획이었다고 말씀드렸죠. 이미 천년간 원수지간이에요. 그래서 모르드개가 유대인이라는 것을 알고 나서, 그래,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이 기회에 내가 유대인들의 씨를 말리겠다 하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과 권력을 모두 쏟아부어서 유대인을 멸절시키려는 날을 잡고 있는 겁니다. 일 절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열두째, 열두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점쳐서 십이월을 얻은 거예요. 야, 유대인들을 멸망시켜야 되는데 어느 날이 좋을까 하고 자기 나름 딴에는 철저하게 계획한 거예요. 돈 있겠다, 힘 있겠다, 권력 있겠다. 이제 자신들이 섬기는 신들의 그 도움을 받아서 날짜 잘 접으면 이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한 거죠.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이라고 하면은 역사적으로 크세르크세스 그 왕조입니다. 주전 한 사백칠십사 년경이 되는데요. 그들이 첫째 달 니산월에 모였대요. 우리가 점치듯이 정월 초에 모인 거예요. 올 한 해 숙원 사업인, 야, 내가 올 한 해 꼭 이루고자 하는 거는 저 유대인들 내 눈앞에서 다 사라지게 하는 거야.
그래서 첫째 달 정월 초부터 계획한 대로 주술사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뭘 했냐면 부르 곧 제비를 뽑아. 부르라는 말은 뭐 번역할 게 없어서 부르라고 한 거예요. 이건 아, 고대 아카드어인데 부르가 뭐냐면 제비 뽑다, 점치다 이런 뜻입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돌멩이 같은 것을 던져서 날짜와 시간을 정하는 거예요. 우리 뭐 저 가보진 않았어요. 근데 뭐 티비 같은 데 보면 무속인들이 뭐 점칠 때 뭐 자꾸 던지더라고요. 뭐 콩도 던지니 팥인지 콩인지 뭘, 뭘 던져보고 뭐 쌀알도 뿌려보고 뭐 그러던데 뭐 그런 류의 그런 점인 것 같아요. 그렇게 뽑았어요. 그리고 부르라는 것이 두 번째 의미가 운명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명의 날을 정하는 거예요. 어떤 운명의 날입니까? 유대인들의 씨를 말리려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백성들을 없애려는 그 운명을 결정지을 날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그들은 모였습니다. 그런데 점을 쳐서 나온 그 날짜가 언제일까요? 오늘 성경에 보면 몇째 달이에요? 열두째 달이라고 나옵니다. 그럼 몇 월이에요? 십이월이죠. 정월 초에 모였는데 점을 쳤는데 십이월이 나왔어요. 어, 성경이 우리가 보는 성경 말고 헬라어 성경이 있어요. 칠십인역이라고 하는 Septuagint인데 이 성경에 보면 정확하게 십이월 십삼일을 얻었다고 나와요. 그리고 우리가 보는 성경도 뒷부분에 가면 그 날이 십이월 십삼일인지는 정확히 나옵니다. 십이월 십삼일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런 날짜, 십이월 십삼일이라는 날짜를 이 하만이 원했을까요? 아니겠죠. 정월 초부터 모인 이유가 뭐예요? 빨리 해치우려고. 아, 올해 안에 할 수만 있으면 빨리 해치우려고. 야, 요번 달이 걸렸으면 좋겠다. 안 그래도 상반기에는 걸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을 텐데 제일 마지막 십이월 십삼일이 걸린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점을 치고 제비를 뽑지만 이게 누구의 결정이었을까요? 우리 하나님의 결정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라고 성경은 늘 언제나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스더서 이 뒷부분에 가면 우리가 계속해서 강해해 가면 살펴볼 텐데요. 이 부르라는 이 점을 쳐서 얻은 십이월 십삼일이 나중에는 유대인의 명절이 됩니다. 이 날이 원래는 악한 세력, 하만과 악의 세력들이 유대인들을 멸망시키려고 제비를 뽑은 날인데 이 날이 유대인의 명절이 돼요. 왜 그렇게 됐을까요? 하나님이 바꾸시고 역전시키셨기 때문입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부르에서 나왔기 때문에 부림절이라고 합니다. 에스더서 구 장을 보면 아달월 곧 열둘째 달 십삼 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하만이 원래 잡은 날이에요. 근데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그날에 역전돼서 아각 사람 아말렉 족속이 멸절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명절로 삼았는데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그 날을 부림절이라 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명, 삼 대 명절 중에 하나인 부림절은 여기서 나온 거예요. 부르 점치다 해서. 그 역전되는 과정은 우리가 차차 성경을 계속해서 어, 살펴보면서 우리가 알아갈 테고요. 그러면 하만이 자기 주술사들을 불러서 모아서 이 점을 쳐서 얻은 이 날이 자신들과 자신 일족들이 다 멸망할 날이라는 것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꿈에도 생각 못했을 거예요. 아까 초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어, 무속인이 신당을 차린 그 사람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훈수를 두면서 물 조심해라, 물, 물 조심해라 하면서도 자기가 불 때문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망하게 될 줄은 몰랐던 것처럼 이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이 부르 점쳐서 얻은 날이 자기들의 멸망의 날이 될 줄은 아마 꿈에도 생각 못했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악한 세력들은 무능하고 또 더럽고 악합니다. 이 어리석고 이 악한 세력을 붙들고 살아간 이 하만이 간과했던 게 뭘까요?
자기 인생에서 아, 나 돈도 있겠다. 그 왕에게 뇌물 바친 게 일 년 예산의 삼분의 이 정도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돈도 있겠다. 이제는 이인자 자리 권력도 있겠다. 내가 계획한 건 다 이룰 거라고 분명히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서 치밀하게 계산하느라고 자기 딴에는 용하다는 주술사를 불러서 그 날을 잡은 거예요. 근데 그가 계획한 거에 빠져있던 게 뭘까요? 바로 우리 하나님이 빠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빼고 계산하면 어떤 인생도 답이 나올 수가 없어요. 공식에서 하나님이 빠지면 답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인생이 더하기인 줄 알아요. 너 연봉 얼마야? 난 연봉 얼마야? 그럼 우리 둘이 결혼하면 이 정도 되겠네? 이렇게 생각해요. 니네 집 얼만큼 살아? 우리 집 얼만큼이야? 그러면 몇 평 아파트 살겠네. 네가 가진 차는 뭐야? 내 차는 이건데. 둘이 합치면 더 좋은 거 타겠네. 이게 더하기인 줄 알아요. 근데 더하기로만 인생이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백 더하기 백은 이백 같은데 하나님이 빠지면 영이 되는 거예요. 백 더하기 백이든 천 더하기 천이든 곱하기 영이 되면 답은 영이에요. 하나님이 빠지면 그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자신의 앞날도 모르면서 점을 쳐서 날짜를 잡았던 사람처럼 모든 인생이 제로가 되고, 제로가 되면 다행인데 멸망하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인생은 더하기가 아니라 사실은 곱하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셔야 곱하기 일이 돼야 본래 인생이 되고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들 사이에 하나님께서 곱하기로 역사하시면 우리가 상상하고 생각하지도 않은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곱하기 인생입니다. 사람의 앞길은 오직 우리 하나님께만 달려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예레미야서에 보면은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나님으로부터 복이 온다는 것입니다.
올 한 해 힘들고 어렵고 속상한 일이 있었어도 묵묵히 잘 섬기면서 마지막까지 아주 잘 달려오셨습니다. 속상해도 또 어려워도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여기까지 오신 분들을 제가 교회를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이천이십육 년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섬기는 가정과 우리 인생들과 우리 자녀들의 삶에 곱하기로 역사하셔서 우리가 미처 계산하지도 생각하지도 못한 일들이 이루어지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우리 라온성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